안녕하세요, 미니올이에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액체 괴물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영상 짧게 찍어야 되거든요. 사정 때문에. 네, 몰드 진짜 잘 찍히고, 아 진짜 아닌데 약간 찍으면 다시 부풀어 올라요. 네, 어쨌든. 아, 그리고 이거 출처는 제 출처 같아요, 아마도. 준비, 일단 이거 제가 만드는 방법은 알려드릴 건데, 직접 동영상으로는, 음, 같이 못, 액괴를 만드, 액괴를 만드는 영상은 없고, 그냥 말하는 영상만 있기 때문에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사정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빨리 짧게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물 비율이 가장 중요하고요. 일단은 이거는 장점은요, 진짜 진짜 잘 흘러내리고요. 그 다음에 손에는 진짜 하나도 안 묻고 손바닥에도 해도 윤기는 조차 안 묻습니다. 진짜 안 묻어요. 제가 땀이 지금 있, 손에 땀이 있어가지고 어, 손에 있는 윤기는요, 그냥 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준비물은 아이클레이랑 아이클레이, 물, 소다, 섞을 똥, 섞을 것, 그 다음에 물풀밖에 없습니다. 이 진짜 탱탱하고 몰드도 잘 찍히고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고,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제가 직접 비율이라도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클레이 이 정도의 음, 아이클레이를 이 정도? 이 정도의 물푸, 아니 물을 이거의 일 대일 비율보다 한 조금 더 많게 해주세요. 그리고 섞을 통에다가 넣어줍니다. 넣어주셨으면 음, 이 물이 이렇게 좀 딸려오잖아요. 물, 그냥 이건 물이거든요. 이렇게 물이 딸, 이렇게 원래 딸려오는데 이게 이렇게 좀 찐덕찐덕하게 딸려오는 것과 아이클레이 걸쭉한 면, 그게 섞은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물과 아이클레이를 섞어주세요. 저는 전부 다 녹였습니다. 그 다음에 물풀을 육분의 이 점 오 정도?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될까? 아니, 사분의 이렇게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음, 절반? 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팔분의 이 정도? 아니면 팔분의 삼? 그 정도 해서 어, 이렇게 섞어줍니다. 물풀이랑 아이클레이 녹은 물이랑 이렇게 섞어주시면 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뭉치진 않아요. 그리, 그래가지고 소다를 넣어줍니다.
소다 넣어주고 이렇게 하고 벽을 톡톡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렇게는 되거든요. 여기서 물을 저는 이 숟가락 기준으로 했거든요. 이 물에 담겨있는 숟가락 기준으로. 이게 이렇게 이거 오 그램이에요. 이거 이 전체가 보시면 이 전체가 오 그램이거든요. 이 오 그램을 저는 한 다섯 번 정도는 넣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오 그램 정도 여러분들이 맞춰주셔가지고요. 한 번 넣고 계속 섞이고 이렇게 잘 흐르나 확인해주시고 또 이렇게 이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하거나 다여섯 번 그 정도 반복하시면요. 이렇게 손에 안 묻는 액체 괴물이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거 만들 때 손이 묻었어요. 그래서 이걸 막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문대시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문댔어요. 이렇게 크게 묻진 않아요. 근데 묻고 손을 씻어주시면 이제 이렇게 아무리 만져도 묻지가 않습니다. 저도 처음에 손바닥으로 만들 땐 윤기가 묻었는데 이제 전혀 안 묻고요. 이거 진짜 좋은 액체 괴물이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진짜 잘 흐르고요. 몰드도 엄청 잘 떠지고 진짜 엄청 엄청 좋습니다. 제가 많이 묻었었는데 금방 떼줬어요. 어쨌든 이 거대 액체 괴물 정말 좋으니까 한번 만들어보세요. 대왕으로 만들어도 되고 적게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이 층 점토 되면 이거 제가 만든 후기도 찍을 테니까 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려요.